짜자자잔. 과연 개미는 넘어갈 것인가? 여기에 오늘 잡은 두 마리 같은 곳에서 잡았으니 여기 밑에 있는데 설탕을 이거 보여줘야 돼, 다른 애들. 설탕을 실수로 이렇게 많이 뿌렸다지 뭐예요?
원래 아니에요.
설탕을 개미 안에 있는 거 보이지요? 자, 오늘 궁금한 거.
아, 내가 먹고 싶다.
여기는 이렇게 먹이를 수박, 미럼 다양하게 줬는데 비스켓도 주고 별로 잘 안 먹는 것 같아.
괜찮아.
자, 이쪽 개미 세 마리.
네모스낵을 제일 좋아한대요.
개모이 세 마리 과연 옆집으로 가가지고 오랜만에 친구들을 이렇게까지 넘어와야 만날 수 있는데, 아, 너무 쉽지 않다. 가니? 근데 집 짓느라 너무 정신이 없어. 아, 여기 고구마 잎에 올려놓은 물을 쏟아버렸네.
야, 수빈아, 수빈아, 이렇게 태워줘.
다들 보여줘, 보여줄 거야.
바닥에, 있, 바닥에 있는 개 갑자기 집 짓는데 열중인데.
개미가 떴봤어. 개미가 두 마리밖에 없네요.
여기도 한 마리 있거든요.
음, 여기 두 마리.
오, 이 집을 많이 팠네. 집을 많이 팠네. 저쪽 친구 집 놀러 가라니 굴을 파고 있군요.
나중에 두 개 더 있었으면 네모 만드는 건다, 그치? 근데 그럴 수가 없어.
우와, 여기도 집 굴을 많이 파놨네. 오, 오고 있어, 오고 있어. 여기, 여기.
음, 잘못하면 꺼지겠는데요? 빵.
그러게 파사삭 무너질까봐 걱정이네. 집을 왜 이렇게 팠지?
땅이.
<laughs> 네, 그래서
원래 이렇게 파나 봐요.
아무튼 저기 넘어가게 되면 그때 다시 보여줘야지.